현재 학점은행제 자격증 알아보고 계신가요? 아마 가성비 자격증은 땡땡땡이다 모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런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현재 여러분의 상황이 분명 다를 텐데 본인 상황에 맞는 자격증은 무엇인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이번 영상을 통해 실질적으로 얼마나 시간 투자해야 합격할 수 있는지 공부 방법부터 도움되는 자료까지 드릴 거라 한 번에 해결될 거라 자신합니다. 여러분들이 학점은행제 자격증을 알아보신다는 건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과정에 걸리는 시간을 대폭 줄이기 위함일 겁니다. 그런데 자격증을 따려고 알아보니 자격증 개수가 너무 많아 선택하기 어렵다는 점일 거예요. 사진처럼 이런 자격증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누구는 삼 일이면 합격한다 하고 누구는 삼 주 걸린다고 하는데 모두 합격한 사람들의 역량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무턱대고 믿고 선택하면 시험장에서 피눈물 흘릴 수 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딱 다섯 개 자격증만 선정했습니다. 인기 있는 자격증 순서 아니에요. 가성비 최강으로 뽑힌 자격증들입니다. 높은 학점, 시험 횟수, 접근성, 비용 등 모두 고려했습니다. 이 다섯 개 자격증 중 하나만 취득하셔도 후회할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첫 번째로 매경 테스트입니다. 가장 많이 들어본 자격증이시죠? 매경 테스트란 매일 경제신문에 나오는 경제, 경영, 시사 상식 및 사고력을 묻는 시험이며 천 점 만점에 육백 점 이상이면 우수 등급으로 십팔 학점을 인정해줍니다. 대학교 일 학기를 자격증 하나로 대체할 수 있는 자격증이죠. 보통 매경 테스트를 취득해야 하는 분들은 자격증 한 개만 취득할 수 있는 상황인데 많은 학점이 필요한 경우 대부분 이 매경 테스트를 취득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매경 테스트가 쉽다고 공부 대충 하고 응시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매경 테스트 어려운 자격증이에요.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 초반대밖에 안 되는 자격증이고 사진처럼 그래프 문제는 수학을 못할 경우엔 어렵게 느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경을 많이 취득하는 이유는 시험 일정이 일 년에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기회가 많고 자격증 하나로 대략 사 개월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 학점은행제를 진행한다면 어렵지만 정말 추천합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제가 효율적인 공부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확실하게 잡힐 거예요. 매경 테스트의 경우 무료 강의나 참고 자료가 상당히 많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유튜브에 있는 중앙대 매경 테스트를 필기하면서 일 회독하세요. 강의당 이십 분 정도라 삼 일이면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매경 테스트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매경 테스트 공식 가이드 교재를 구매하셔서 단원별 맨 끝 연습 문제를 해설과 같이 보고 다시 개념 파트로 돌아가서 빠르게 개념을 이해하고 외울 개념 외우고 다시 한번 중대 매경 인강을 봅니다. 이렇게 한 달 정도 공부하고 시험을 보러 가기 삼 일 전부터 네테나라는 채널에 들어가 최신 시사 용어를 무조건 외우세요. 회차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거의 다 그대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볼 때 꿀팁인데요. 맨 뒤쪽에 시사 용어부터 빨리 풀고 나서 다시 앞장으로 돌아와서 풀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뒤쪽 풀 때 쉬운 시사 용어 문제를 못 풀고 긴장하는 경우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꼭 이렇게 공부해보세요. 두 번째로 텔레마케팅입니다. 텔레마케팅 또한 경영학 전공 자격증이에요. 매경과 마찬가지로 십팔 학점을 인정해주죠. 계속 경영 전공 자격증이 나오는 이유는 그만큼 경영학에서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자격증들이 많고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텔마는 매경과 마찬가지로 학점이 많이 필요한 경우에 쓰입니다. 다만 시험 일정이 필기와 실기 합쳐서 일 년에 세 번밖에 없어서 학위 취득까지 기간이 여유 있는 분들이나 상담 경험이 있었던 분들, 공감 능력이 좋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텔레마케팅 시험은 필기, 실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필기 같은 경우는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이면 되고 문제 은행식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기출 반복만 하시면 됩니다. 필기는 기출 일 회독만 하시면 합격이 가능해요. 중요한 건 실기인데요. 텔마 실기가 원래 되게 어려웠어요. 합격률도 사십 퍼센트도 안 될 정도였어서 저도 추천하지 않았던 자격증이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도 이후 실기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던 스크립트가 사라지고 백 퍼센트 필답형으로 바뀌고 나서 난이도가 쉬워졌습니다. 합격 기준도 육십 점 이상으로 변경됐어요. 이 부분도 꿀팁인데 실기 시험에 나오는 필답형 공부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내용 전체를 암기한 다음에 앞글자만 따서 나중에 생각나기 쉽도록 외우세요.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서비스의 특징이 무형성, 소멸성, 비분리성, 가변성, 동시성이면 앞글자만 따서 무소비 가동 이렇게 공부해보세요. 그리고 백지를 준비한 다음에 내용을 보지 않고 외운 것을 기억나는 대로 쓰고 부족한 부분은 다시 외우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실기 기출문제는 이천팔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 약 십일 개년 정도 보시면 충분할 겁니다. 본인이 매경은 죽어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마 도전해보세요. 세 번째로 에스엠이티 일 급입니다. 에스엠이티 또한 경영학 전공으로 십 학점 인정을 해주고 매경과 함께 경영대표 자격증입니다. 서비스 산업의 핵심 성공 요인을 선별하여 서비스 직무의 현업 역량을 평가하는 자격증이에요. 시험 방식은 에이, 비, 씨 세 가지 모듈의 시험이 있고 각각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어야 합격이 되고 세 개 합격하면 일 급 십 학점, 두 개 합격하면 이 급 육 학점이 인정되는 시험입니다. 매경과 마찬가지로 시험 일정이 여덟 번으로 많아요. 거기에다 기출에서 거의 모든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따로 교재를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자격증 신청 비용이 에이, 비, 씨 모듈 합쳐서 오만 원 정도로 저렴하진 않지만 시험 대비 난이도가 쉽다 보니 누구에게나 가릴 거 없이 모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문제은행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공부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에이, 비 모듈은 그냥 기출을 계속 반복하고 암기하세요. 그리고 씨 모듈은 에듀윌 무료 강의를 들으면서 노란색으로 체크해주는 부분을 필기하면서 공부하세요. 에이, 비랑은 다르게 암기보다는 유형별로 문제들을 모두 풀어보신 다음 실전 모의고사도 풀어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엠이티 시험 볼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들 알려드릴게요. 각 시험을 십 분 일찍 끝냈다면 이십 분 정도 공부할 시간이 생기는데 이 시간을 활용하려면 기출문제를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기출문제에서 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눈에 익혀놓으면 좋겠죠. 그리고 에스엠이티는 가채점이 빨리 나와 합격 여부를 바로 알고 싶다면 수험표 뒷면에 답안을 적어서 나오세요. 네 번째로 컴퓨터 전공 자격증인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입니다. 내관 이 급은 컴공 전공으로 갈 때 취득하는 메인 자격증이고 거기에다 경영학사 과정을 진행할 때 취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필기, 실기 나눠져 있는 시험의 경우 보통 따로 응시를 하고 응시 기회가 제한이 있지만 내관 이 급은 단체 내관 연구소라는 카페를 통해 필기, 실기 동시 응시가 가능하고 시험 일정이 매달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거기에 씨비티 기출안에서 필기 문제가 출제되니 따로 교재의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컴맹이실 경우 체감 난이도가 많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공부법에 대해 보자면 필기는 앞서 말한 씨비티에 있는 기출문제만 암기하면 되고 최소 일 회독만 하셔도 육십 점 이상만 맞으면 합격이기 때문에 정말 쉽습니다. 문제는 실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렇다 보니 정확한 공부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에 맞게 준비하세요. 첫 번째로 무료 유튜브를 활용하는 겁니다. 햄리쇼인데요. 들어가 보시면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실기 입문 영상부터 순서대로 보고 실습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 라우터 문제를 다루는 영상이 있을 겁니다. 영상을 통해 명령어들을 필기하고 끝까지 시청을 끝내고 나서 라우터 문제들을 보고 혼자서 풀어보면서 명령어가 맞는지 확인차 한 번 더 영상을 돌려보세요. 그 이유는 라우터가 시험에서 세 문제를 차지하고 있고 십육 점 오 점이라는 비중이 있는 문제라서 세 문제 중 두 문제는 맞추셔야 합격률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고급 랜툴 세트 구입이에요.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 이곳에서 구입하세요. 이걸 왜 구입해야 할까요? 첫 번째, 아무래도 직접 해보는 게 실기 시험에 훨씬 도움이 돼요. 두 번째, 시험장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여기서 피복 필기는 필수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고급 랜툴 세트는 꼭 구매해서 연습해보세요. 제가 드리는 자료와 공부법으로 공부하신다면 두 번 안에는 무조건 붙을 거예요. 마지막 자격증으로는 워드 프로세서입니다. 짜투리 학점을 채울 때 많이 쓰이거나 클랜 사고가 났을 때 취득하기 쉬운 자격증입니다. 필기의 경우 육십 점 이상, 실기 팔십 점 이상 맞아주시면 합격이 가능하고 사 학점이 정말로 필요할 때 취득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자격증은 오늘 말씀드린 자격증들 중 가장 쉽고 가장 많은 시험 일정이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주일에 세네 번씩 볼 수 있을 만큼 기회도 많습니다. 워드 프로세서 공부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씨비티 기출 반복만 하신다면 정말 쉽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학점은행제를 혼자 할 때 자격증 공부법도 모르고 정확한 정보도 모르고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격증 하나 취득 못하고 있다가 학은제 과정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공부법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공부하세요. 풀친으로 문의 주시면 학은제 상담 및 자격증 공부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